제가 월요일 새벽에 디모데전서 4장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는 목회서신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배 목회자 바울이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이지요. 목회자는 다양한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역들 중에서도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단연 복음을 전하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자세, 마음가짐을 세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를 한 후에 디모데에게 꼭 필요한 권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1절 디모데 후서 2장 1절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개역 성경으로 보면은 사실 표현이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요. 같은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 지십시오. 은혜 가운데 굳세어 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역에 필요한 힘과 능력을 너의 안에서 찾는 게 아니라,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지혜 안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발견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 능력, 내 생각, 그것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해질 수 있고 단단해질 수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요. 은혜가 너를 강하게 할 것이다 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2절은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이자 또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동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먼저 나오는 많은 증인 앞에서라는 표현은 세례식이나 안수예식 같은 공적인 성례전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면 그냥 공예배를 의미하는 걸 수도 있죠. 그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내게 들은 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준 것, 내가 너에게 알려준 것, 내게 드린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알려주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준 게 뭘까요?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 복음의 내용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라고 말합니다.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던 교회에는 교회를 어지럽히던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충성된 사람들은 그 이단에게 넘어가지 않고 배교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들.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해준 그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잘 지킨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 충성된 사람들에게 나로부터 들은, 바울로부터 들은 복음을 부탁해라, 맡겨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복음을 부탁한, 맡긴 것처럼 디모데도 충성된 사람들에게 그 복음, 예수님에 관한 내용을 부탁하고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부탁하고 맡겨야 될까요? 그 이유가 2절의 하반절에 나오는데요. 그렇게 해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거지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전해진 복음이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충성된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을 넘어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전파되는 것을 기대하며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 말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사람들 사이의 전달로 인해서 전파가 됩니다. 바울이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전해받았다고 생각한다면 이 짧은 2절의 말씀에 복음의 5대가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바울이, 바울로부터 디모데가, 디모데가 충성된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충성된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거지요. 바울이 이렇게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복음이 전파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과 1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가 없고 들을 수가 없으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이치는 세상의 지혜나 지식과는 다릅니다. 스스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혼자 산에 들어가서 아무리 열심히 연구한다고 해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혼자 깨닫고 믿게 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파하고 가르쳐야 한다고 바울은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이하에는 세 가지의 비유로 복음 전하는 자의 마음가짐과 보상에 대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 병사, 그리고 경기하는 자, 농부입니다. 우리 먼저 3절과 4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합니다. 군대에서 병사로 복무하는 사람은 자기 개인의 삶을 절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공적인 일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명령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는 까닭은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를 병사로 부르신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하여, 그 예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개인의 일보다는 주님의 일을 먼저 감당하는 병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뒤에 나오는 5절과 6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역자들은 경기하는 자와 같아야 합니다. 법과 질서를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이지요. 달리기 시합에서 아무리 1등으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가 원래 정해진 코스대로 달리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기록이 아무리 좋아도 실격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들어서 편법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잘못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그 잘못을, 그 잘못된 행동을 어떤 경우에는 복음을 위한 열정으로 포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덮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6절의 6절 말씀에서는 사역자가 받을 보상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수고한 사역자는 농부가 먼저 곡식을 받는 것처럼 그에 합당한 대가, 보상을 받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 대가가 무엇일까요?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을 때 그것이 움이 트고 싹이 나고 줄기가 뻗어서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는 기쁨, 수확의 기쁨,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그 감사와 기쁨을 먼저 누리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7절 말씀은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되게 좋아할 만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지요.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말합니다. 이 총명을 주신다고 할 때 총명이 세상이 말하는 모든 지혜를 얻게 된다는 뜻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말씀은 세상의 지식을 얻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는 지혜와 지식을 준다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지혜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8절 이하에는 디모데를 향한 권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8절 이하의 말씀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억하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기억할 때 복음 전하는 자가 감당해야 할 몇 가지의 과제들이 있습니다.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 순서대로 보면 참음, 그리고 죽음, 또다시 참음, 그리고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먼저 10절 말씀을 보면 참음이 나옵니다. 참아야 한다는 거죠. 택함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참음의 보상으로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11절 말씀에는 죽음이 나옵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면 또한 함께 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12절에도 참음이 나옵니다. 참으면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같은 12절의 하반절에 주를 부인하지 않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부인하게 될 것이고, 반대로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부인하지 않으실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어려움을 감수해야 하고 주님께서는 그 각각의 어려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실 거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거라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참는 자에게는 구원과 영원한 영광이 있습니다. 죽는 자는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이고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부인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주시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이 과연 믿을 만한 약속일까요? 당연히 믿을 만한 약속이지요. 오늘 본문의 13절이 그 내용을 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이 미쁘다라는 말은 신실하다, 신뢰할 만하다, 믿음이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내 마음을 나도 못 믿을 때가 있지요. 반면에 우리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한 번 하신 약속은 꼭 지키시지요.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뒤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분명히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구원과 부활과 영광이 있습니다. 그 구원의 영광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 또한 경기하는 자, 복음 전하는 자가 되어 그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신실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